허리를 펴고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. 두 눈을 감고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갑니다. 올 한 해 나에게 일어났던 순간들을 떠올려 봅니다. 힘들고 도전적인 순간들, 내가 기쁨과 사랑을 느꼈던 순간, 바라던 일들을 성취해냈던 순간, 올 한 해 내 곁에 있어 주었던 사람들, 나에게 도움을 준 사람들, 지금 떠오르는 모든 순간들을 차분하게 영화 보듯 바라봅니다. 천천히 주의를 나의 미간으로 가져가 미간의 작은 불꽃을 떠올려 봅니다. 미간의 불꽃에 주의를 둔 채로 숨을 마시고 내쉴 때마다 음... 허밍음을 다섯 번 이어갑니다. 미간 중앙에 따뜻하고 작은 불꽃이 두뇌의 정중앙으로 들어와 두뇌를 가득 환하게 비추는 것을 상상하고 느껴봅니다. 깊은 고요함이 나의 온 존재에 퍼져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.
천천히 양 손바닥을 가슴 위에 올려둡니다. 나의 가슴으로 깊은 호흡을 느껴봅니다. 새해를 평화로운 마음에서 시작하는 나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. 이천이십삼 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느끼고 성공과 성취를 이루어내는 나의 모습을 바라봅니다. 새해에 일어나는 일들로 인해 충만감을 느끼는 나의 모습을 바라보세요. 밝고 따뜻한 빛의 에너지가 내 존재를 가득 채우고 이천이십삼 년 내 앞에 펼쳐지는 길을 환하게 비추어 주는 것을 바라봅니다. 얼굴에 부드러운 미소를 지어보세요. 준비가 되었을 때 천천히 두 눈을 뜨고 명상을 마무리합니다. 새로운 경험들이 가득한 아름다운 이천이십삼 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